다 같이 찬송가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 찬송가 백사십구 장 부르심으로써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넷째 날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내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주 달려 죽으신 십자가, 저희들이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맞이해서 새벽마다 생각을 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주님, 이 한 주간이 주님의 진정한 고난을 우리가 느끼면서 우리의 삶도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삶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칠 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같이 한번 어, 유튜브로 기도에 참여하시는 분이나 여기 오신 분이나 우리 같이 한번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지고 자기 십자가를 위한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위한 고난, 내 십자가를 위한 고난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 참 이게 재밌는 질문이죠. 그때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얼마나 멋진 대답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흐뭇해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님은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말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이 절에 항변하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주 강력하게 말리는 거예요. 주님 절대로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주님께 미치지 않도록 제가 책임지고 말리겠습니다 하고 장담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나 이렇게 말을 하는 베드로를 주님이 칭찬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는 얼마나 충격적인 말이었겠습니까? 그래도 베드로는 나름대로 예수님을 위해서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위해 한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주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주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된 우리들도 반드시 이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 아닙니까?
아멘.
자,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 십자가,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 누구에게나 각자에게나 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님의 고난을 지신 그런 십자가처럼 우리들도 고난을 져야 될 우리 개인의 십자가입니다. 이거는 영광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축복의, 축복과 성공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바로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우리 각자에게 있는데 이 십자가를 져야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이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할까? 우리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바로 우리가 져야 될, 우리 각자가 져야 될 이 고난의 십자가는 항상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각자가 져야 될 십자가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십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사람의 일, 자기들의 일, 내가 마음에 가는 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만족하는 일들을 주로 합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너희는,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의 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할 때 어떻게 하셨죠?
내 뜻대로
예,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전에 어떤 기도하셨죠? 아버지여, 십자가 지는 것이 너무나 힘듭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주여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곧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생각, 이걸 먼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내 일보다, 내 생각보다는, 내 형편과 내 상황보다는, 내 처지보다는 나를 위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예수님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아멘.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먼저 우리가 생각하고 해드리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쉬우면 왜 고난의 십자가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일, 또 예수님에 대한 생각, 이것을 우리가 먼저 하려 그러면 나에게 고난이 따릅니다. 나에게 손해와 손실이 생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힘듭니다. 귀찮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방과 손가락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박해와 고난을, 핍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각오해야만, 이 고난을 각오해야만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는 이 고난의 십자가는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바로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 앞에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가 살아있으면, 내가 살아있으면, 우리가 살아있으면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고집, 죄성이 가득한 과거의 우리 자신이 살아있으면 죽지 않고 그대로 있는 한 예수님을 따라가는 고난의 십자가 질 수 없다는 거예요. 뭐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고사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처럼 자기 자신을 부인할 때는 자기 목숨을 잃을 것이요, 자기 자신이 죽는 것처럼 부인을 해야만 죽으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자아는 완전히 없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을 것이요.
찾아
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을 것이요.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는 잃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잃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죽는 것처럼 그렇게 할 때 자기는 완전히 없어지고 자기가 부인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교만, 우리의 고집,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불성실, 우리의 변덕스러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해놓고도 안 지키는 이 변덕스러움, 우리의 이기심, 우리의 탐욕, 우리의 정욕, 우리의 분노, 이런 것들을 부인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죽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서 끊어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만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넷째 날입니다. 이제 주님의 십자가가 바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시는 그 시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주님한테도 중요하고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가 다짐하고 우리가 결심을 해야 됩니다. 나도 고난을 받으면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라가야지라고 우리가 결심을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내 십자가를 지고, 내 십자가를 지고, 뭐죠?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이거 지고 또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 이것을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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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자기 십자가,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고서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크리스찬이라고 믿는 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힘듦과 주변 사람들의 비방과 손해와 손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꼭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옛사람, 과거의 옛사람, 죽지 않고 살아있는 내 옛사람, 교만과 고집과 자존심과 변덕과 불순종과 불성실과 이기와 탐욕과 정욕과 분노를 갖고 있는 이 내 옛사람, 완전히 이 사람을 십자가 밑에 장사시키고 죽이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 중요한 날 정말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나도 지고 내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다.